지난주에 제가 기도 중에 하나님께 주신 말씀, 누가 그렇게 하라고 하더냐, 함께 우리가 나눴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는데 내가 열심을 낸 것이지요. 내 목표가 바르다고 하나님이 반드시 내 시간과 방법을 따라 그렇게 역사하셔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 요구를 따라 역사하는 지니 요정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분이 주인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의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의 요구와 필요를 따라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계속 베풀어 주셨지요. 근데 본문은 오늘 그들이 요구한 것을 얻었지만 그들의 영혼은 파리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파리하다, 이 말은 야윔, 쇠약함, 이걸 의미합니다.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이루어졌는데 그들의 영혼은 말라 비틀어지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들의 욕심 때문이었다고 말씀합니다. 저는 사역을 할 때 정말로 열심히 했습니다. 20살 때 은혜를 받고 특히 찬양 예배에 큰 관심이 있었습니다. 당시 큰 사역을 하던 두란노 경배와 찬양 다 아시죠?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사는 세미나에도 기차 타고 올라가서 참석해서 듣고, 또 잠실 주경기장에서 3일간 열리는 그 찬양 축제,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참석했습니다. 당시 찬양의 열기가 굉장했지요. 3일간 잠실 주경기장이 찬양하는 사람들로 꽉 찼습니다. 만원이었습니다. 하늘에서 은혜의 단비가 폭포수처럼 내려왔습니다. 셋째 날 마지막 날 헌신하는데 수백 명의 젊은이들이 단 앞으로 나와서 선교에 헌신하겠다고 자원하고 기도하며 하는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아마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로도 보기 어려운 광경일 것입니다. 당시 서울은 뜨거웠어요. 큰 교회들을 중심으로 영적 활기가 넘쳐났습니다. 기도와 찬양과 예배가 뜨겁게. 근데 그에 비해 당시 부산은 너무나도 차가웠습니다.
벌써 한 3, 40년 전이죠. 너무 차가웠습니다. 너무 대조가 됐습니다. 그래서 내가 불쏘시개가 되어 우리 교회 청년부를 일으키고 우리 교회가 성령의 열기로 불타오기를 바라며 그리고 부산 땅의 부흥의 쓰임에 조금이라도 쓰여지는 그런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렇게 했어요. 그 당시에는 꿈이 컸죠. <laughs> 예, 여러분. 그리고 제가 또 전도사가 되어서 이제 사역자로 교회에 나갔습니다. 갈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어요. 밍숭맹숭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배를 인도하고 기도회를 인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때마다 은혜를 부으셨어요. 내가 바라고 원하는 크기만큼의 결과는 아니지만 분명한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께서 증거를 보여주시고 때마다 크신 은혜로 역사해 주셨습니다. 자, 근데 저희 영혼은, 저는 지난주에도 이야기했듯이 몸은 영혼은 시들어져 가는 거예요. 몸과 마음은 지치고 쇠약해지는 거예요. 마음속에 내가 내일 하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데 왜 이런 거야? 기도를 할 때도 기도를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마치 밑빠진 독에 물을 붓듯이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이 더해졌습니다. 늘 하나님 앞에 가서 그냥 떼를 쓰는 거죠. 몸부림치는 겁니다. 부흥을 달라고, 역사해 달라고, 큰 역사를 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예전에 제가 조급함은 죄라는 글을 읽었습니다. 제목을 보며 왜 조급함이 죄야? 무슨 악한 행동을 하거나 흔히 우리 마음에 생기는 그런 마음 아니야? 이게 죄라고? 근데 그 글을 읽었어요. 그러면서 왜 조급함이 죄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조급함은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 방법대로 일을 이루어내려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와 과정에 따라 이루어져야 하는데 인간이 그 과정을 서두르고 신뢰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역사를 신뢰 못하는 거예요. 결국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자기중심적인 욕심이 조급함을 만들기에 여러분, 조급함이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급하십니까? 그 죄예요. 여러분, 염려하는 것도 죄예요. 왜요? 근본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불신입니다.
조급함의 근본은 하나님을 향한 믿지 못함, 그리고 자신의 욕심에 기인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주를 갈망했다, 주를 향한 갈망이라 생각했던 그런 마음들이 지나고 나서 가만히 살펴보면 조급함이었어요. 내가 원하는 그 시간에, 그때에 그 모습으로 이렇게 내 안에 조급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조급함으로 기도한 것이죠. 믿음으로 기도한 것이 아니라. 그게 욕심이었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부재했음을 나타내는 증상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뜻을 이루기 위해 세상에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실 일을 이루기 위해 태어난 존재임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베드로서에도 그의 기이한 행적을 드러내려고, 그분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려고 우리를 부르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기독교 신앙은 내가 나름대로의 선한 목적으로 만든 신앙적 업적을 하나님께 드리고 칭찬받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타 종교는 나름대로의 공덕을 쌓아 신께 올려드려서 인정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 신앙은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나를 사랑하시고 여러분과 저를 받으셨습니다. 그분 앞에 더 잘 보이려고 뭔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아닙니다. 내가 그분께 받아들여지고 그분이 나를 용서하셨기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린 것입니다. 우리는 그 열린 관계 속에서 이제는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삶이 바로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우리와 동행하시고 동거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나 주님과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언제나 살아있는 신앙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깨어있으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기도하라고 하시고 늘 말씀 가운데 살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삶은 주님과 동행하는가? 내 열심에 주님보다 앞서 달리지 않는가? 아니면 요나처럼 주님 거부하고 주님과 반대길로 지금 달려가진 않는가? 여러분, 둘 다 잘못된 것입니다.
주님과 발 맞추지 못하면 많은 것을 얻더라도 우리 영혼은 파리해질 것입니다. 거기는 평강도 없고 만족도 없고 감사도 없습니다. 주님과 동행의 가장 큰 증거는 내 영혼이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만족을 누리는 것입니다. 어떤 외적 조건이 충분하게 갖추지 못할지라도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그 내면에 평안이 있습니다. 만족이 있고 천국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발맞추는 살아있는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인생 길지 않습니다. 우리 남은 인생 주님과 함께 주님의 통로 되어 그분의 뜻 이루고 그 놀라운 하늘의 은혜를 내 마음속에 담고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